어때 얘? 얘 안 돼?
근데 이게 안 돼요. 아, 됐다 됐다. 아, 아, 아 답답해.
아니 아예 희마리가 없네.
다 했어.
너 죽는다 진짜.
비난 멸시 공격.
야, 만 원만 더 넣어.
이거 뽑자 뽑자.
마지막 만 원.
하, 다 쓸어 가야지 이 마인드였어요.
오유.
어, 이거 좋은데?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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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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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그래, 끈을 걸어, 끈을 걸어.
안 된다, 안 된다.
안 돼, 안 돼.
아, 가자, 같이 가자. 와.
아유, 어떡해.
아.
어, 인, 인생 마지막 인형 뽑기가.
그러니까.
또 한다, 아유.
너 얼마나, 한 오십만 원 쓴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그렇게 많이 안 썼어. 아니, 어떻게 뽑았지?
됐다. 오케이, 뒤에 걸 잡아야 돼, 뒤에 거를.
됐다, 됐다.
아유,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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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봐봐, 봐봐, 오잖아. 어?
야, 쓴다, 쓸어, 쓸어, 쓸어.
옆으로 친다.
어, 어, 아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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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저... 너 나 무릎 꿇고 있네.
인간이 이렇게 그냥. 아유, 아유, 어떡해. 아니,
아하이!
되긴 되네.
자식. 너도 가자.
또 뽑았어?
잘한다.